안녕하십니까, 태백산지기입니다. 철학이 필요한 순간, 스벤 브링크만. 내가 아닌 존재에 어떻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가? 머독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은 우리 자신 외에 다른 무언가가 실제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가능한 무척 어려운 깨달음이다. 아이리스 머독. 지혜로우면서도 아름다운 글을 쓰는 철학자는 많지 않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철학자인 아이리스 머독은 그 소수에 해당하는 사람이지요. 철학과 심리학의 다양한 주제에 대해 날카로운 통찰로 정밀하게 글을 썼지만은 아마 세상에는 소설 작품으로 더 알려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1954년부터 1995년까지 25권이 넘는 소설을 썼습니다. 2001년에는 그의 생애를 다룬 영화 아이리스로도 이름을 널리 알렸습니다. 배우 케이트 윈슬렛이 젊은 아이리스를, 주디 덴치가 나이든 아이리스를 연기했습니다. 영화에서 그의 철학을 중점적으로 다루지는 않습니다. 아이리스와 그의 남편 존 베일리의 여러 해에 걸친 간섭과는 조금 거리가 먼 연애 사건을 주로 다루었습니다. 남자는 물론 여자와도 많은 연애를 하는 모습과 말년에 알츠하이머로 차츰 쇠약해지는 과정을 그렸습니다. 머독은 아일랜드 출신으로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교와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철학을 공부한 뒤 1948년에 옥스퍼드 대학교의 선임연구원이 되었습니다. 1960년대에는 전업 작가가 되지만은 철학적인 글도 계속 썼습니다. 주요 저서는 도덕지침서로서의 형이상학, 1992년에 출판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실존주의 철학자 장 폴 사르트르에 대한 책도 썼습니다. 머독은 분명 사르트르를 존경했지만은 그의 사상은 날카롭게 비판했습니다. 이것은 머독의 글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주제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머독이 보기에는 실존주의의 문제는 개인에게 너무 많은 권력을 쥐어준다는 점입니다. 삶을 선택의 문제로 봄으로써 의미를 부여할 힘을 개인에게만 쥐어주었던 것입니다. 실존주의에 대한 비판. 사르트르는 세상을 헐벗고 의미 없는 즉자 존재와 인간의 의식을 가리키는 대자 존재로 분리했습니다. 즉자 존재란 무엇도 의식하지 않고 그 자체로 있는 존재를 말하고, 대자 존재란 대상을 의식하고 그렇게 의식하는 자기 자신도 의식하는 존재 방식을 뜻합니다. 사르트르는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고 라고 말하는데요. 우리가 즉자 존재로서 주어진 상태에 멈추지 않고 대자 존재로서 능동적으로 선택하고 행동함으로써 삶의 의미와 행동을 부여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사르트르가 보기에 마르셀 프루스트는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는 뛰어난 작품을 썼기 때문에 위대한 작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원래부터 위대한 작가였기 때문에 뛰어난 작품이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입장에 따르면 의식은 개인과 별개로 존재하지 않고 우리 선택과 행동에서 나옵니다. 실존한다는 말은 나타나다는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했습니다. 먼저 우리 의식이 있어야 세상의 의미나 목적, 가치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실존주의를 일종의 주관주의로 만듭니다. 이런 주관주의적 입장에서 의미는 오로지 개인의 가치 선택을 통해서만 생깁니다. 이처럼 사르트르가 삶의 관점을 선택하거나 창조해야 하는 것으로 보는 반면 모독은 관점이 선택될 때보다 주어질 때가 많다고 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렇게 주어진 것을 인식하고 발견하는 일이지요. 모독은 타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 주변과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에 충분히 관심을 가진다면 별다른 문제 없이 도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여러 관점을 통해 무슨 일이 옳은지를 자연스럽게 알 수 있기 때문이지요. 모독은 우리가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실존주의가 말하는 이것이냐 저것이냐 따지고 선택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사회에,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 따르는 사람들의 행동에, 그리고 주된 것은 아니지만은 어찌 되었든 결국 자기 자신에게도 관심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무엇이 선인가? 아이리스 머독은 20세기 철학자 가운데 플라톤을 비롯한 고대 그리스 철학으로 눈을 돌린 몇 안 되는 사람입니다. 모독이 플라톤의 철학에서 발견한 것은 우리 경험 너머에 진짜 현실이 있다는 인식과 선을 추구하는 힘입니다. 그는 선의 주권을 찬양하면서 그것을 자신의 철학 에세이의 제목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모독에게 선은 최고의 개념입니다. 다른 모든 개념을 판단하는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이런 식의 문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공평해야 한다. 그렇다. 그런데 공평은 항상 선한가? 이와 같은 질문이 의미 있는 이유는 모두에게 공평해야 한다는 요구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특별하게 돌봐야 한다는 요구와 부딪힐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실을 말해야 한다. 그런데 진실은 항상 선한가?
이것도 의미 있는 질문입니다. 도덕적으로 거짓말이 필요한 많은 상황을 떠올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이러한 딜레마 상황에 처했을 때 공평과 진실의 가치를 보다 깊이 있게 성찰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어떤 것을 좋아한다고 말할 때 우리는 그것이 정말 선한지 꼭 살펴야 합니다. 반면에 선 그 자체가 선한지 묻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선은 정의상 늘 선하기 때문이죠. 머독에 따르면 인간으로서 우리는 선 그 자체는 정의하거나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사고의 경계를 넘어서기 때문이죠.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구체적 상황에서 어떤 것이 선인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머독은 이런 상황을 다음과 같은 우화로 재치 있게 설명합니다. 어느 시어머니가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며느리가 촌스럽고 예의 없다고 생각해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교양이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 마음을 드러내지 않았지요. 그런데 차츰 며느리를 좋아하게 됩니다. 활발하고 솔직하게 아들에게 정말 좋은 배우자라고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시어머니에게서 눈에 보이는 변화는 찾을 수 없습니다. 며느리를 좋아하기 전이나 후나 그의 외적 행동이나 사르트르가 말하는 실존적 선택에는 변화가 없으니까요. 머독은 이 이야기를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관심을 기울이면서 자신의 편견에서 스스로를 해방하는 과정으로 해석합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개인이 주관적 관점을 선택할지 말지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머독에 따르면 며느리를 제대로 인식하는 도덕적으로 더 올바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른 주관적 관점과 편견으로 인식을 흐리지 않고 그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시어머니는 현실을 더 잘 볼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머독에게는 관심이 가장 중요한 도덕적 가치입니다. 원칙적으로 그는 과학 연구나 도덕적 이해 사이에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둘 다 세상에 면밀하게 관심을 기울임으로써 주관성을 넘어서는 보편성을 발견하는 것이니까요. 이런 예시를 통해서 우리는 어렴풋이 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의 구성 요소가 무엇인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하더라도 말이죠. 머독은 천사라면 선을 명확히 정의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인간인 우리로서는 선의 정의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할 거라 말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선은 형이상학적인 개념입니다. 플라톤의 동굴 우화에서 묘사된 이데아처럼 말이지요. 이 유명한 우화에서 플라톤은 동굴 속에 갇힌 사람을 상상합니다. 동굴에 있는 사람이 알 수 있는 유일한 현실은 바깥의 불빛에 의해 투영되는 벽의 그림자뿐이죠. 동굴벽에 나타난 그림자 형성은 동굴 밖 세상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빛과 생명을 얻는 진짜 세상의 조악한 복제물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플라톤은 우화적이고 형이상학적인 관점에서 선을 이야기했지만은 머독은 경험을 토대로 선과 인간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머독처럼 세상에 선이 존재한다는 데 강한 확신을 가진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선이 개인의 의지나 경험과는 별개로 존재한다는 통찰에는 수긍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 선인지는 개인이 혼자 정할 수 없습니다. 선을 구성하는 것은 우리 주관 너머에 있지요. 이것이 머독이 주장하는 도덕 실재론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철학계에서 인기가 없었습니다. 20세기 말 찰스 테일러와 존 맥도웰 같은 철학자가 다시 언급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우리는 머독과 로이스트루프 사이에도 연결선을 그어볼 수 있습니다. 바로 두 사람 모두 도덕이나 윤리를 개인의 창조물이 아니라 개인 바깥에서 오는 의무로 본다는 점에서 말입니다. 사랑할 때 꼭 필요한 건 머독의 소설은 사랑을 많이 다루는데 이는 그의 철학에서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머독의 관점에서 사랑의 본질을 이해할 때 결코 도구화될 수 없는 실존적인 삶의 관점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은 머독에게 상당히 크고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그는 사랑을 이렇게 묘사하지요. 사랑은 개인의 인식이다. 사랑은 우리 자신 외에 다른 무엇인가 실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가능한 무척 어려운 깨달음이다. 다른 글에서 머독은 우리 바깥에 존재하는 무언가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올바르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관심과 사랑은 지식과도 연결되죠. 예를 들어보자. 러시아를 배우는 사람은 키릴 문자나 문법처럼 반드시 존중해야만 하는 어떤 권위적인 구조와 만나게 된다. 과제는 어렵고 목표는 멀다. 어쩌면 절대 목표에 도달할지 못할지도 모른다. 이처럼 공부는 나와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무언가를 차츰 알아가는 과정이다. 관심은 지식으로 보상을 받게 된다. 러시아에 대한 사랑은 내가 나 자신을 벗어나 낯선 무언가로 나아가도록 이끈다. 그 낯선 무언가 내 의식이 휘어잡거나 집어삼키거나 부정하거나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만들어 버릴 수는 없는 것이다.
사랑에 꼭 필요한 것은 이처럼 자기 자신 바깥으로 이끌려 가는 일입니다. 타자가 자신만의 방식대로 존재할 수 있도록 내 의식이 휘어잡거나 집어삼키거나 부정하거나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만들 수 없는 것으로 존재하도록 말이지요. 사랑은 우리 바깥에도 세상이 있고 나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실재한다는 것을 받아들일 때만 가능합니다. 머독은 그러한 사실을 받아들이기 위해 정직과 겸손이 필요하다고 말하지요. 물론 우리가 말하는 사랑은 앞서 살펴본 예시처럼 언어를 사랑하는 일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말하는 사랑은 어디까지나 개인과 개인 사이 사랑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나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동시에 하나의 전체로서 사랑합니다. 라틴어에서 개인은 나눌 수 없는 이라는 말과 동의어죠. 우리는 그저 평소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외모나 성격, 취미 같은 것들을 모조리 갖춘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따로따로 분리할 수 있는 특성의 임의적인 조합을 사랑하는 게 아니지요. 심리학자 예스 마맨에 따르면 인간은 동물과 다른 점은 구체적 실체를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이 흐르고 공간이 달라져도 애정을 갖추고 있는 고유한 개별 사물이나 개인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예컨대 일란성 쌍둥이처럼 질적으로는 키, 몸무게, 성격 같은 자질을 똑같이 공유하고 있다고 해도 둘은 여전히 각자 고유한 존재입니다. 우리 앞에 지금 사랑하는 사람보다 더 강하고 몸매가 좋고 영리하고 취향에 딱 맞는 외모를 가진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은 그런 특성들이 모조리 갖췄다 해서 사랑이 기계적으로 솟아나지 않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오늘날 이야기되는 사랑의 개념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결혼정보회사 같은 곳에서 개인을 외모나 학력, 재산 정도에 따라서 등급을 매겨 점수로 표시합니다. 우리는 특정 요구 조건에 맞는 파트너를 찾지만은 이는 결국 타인을 그런 특성의 합으로만 축소시킨 행위입니다. 이런 특성은 개선될 수도 있고 언제든 그런 특성을 훨씬 더 많이 가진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좀 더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 나타났다고 사랑하는 사람을 바꾸겠습니까? 머독에 따르면 진짜 사랑은 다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조금 감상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발걸이가 계속 떨어지는 오래된 흔들 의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의자는 가족이 매우 아끼는 보물입니다. 물론 이 의자보다 좋은 의자를 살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건 저희 가족이 아끼는 낡은 의자와 같은 물건이 아닙니다. 저와 제 가족은 바로 그 낡은 의자를 대체 불가능한 고유한 고요하고 유일한 것으로 사랑합니다. 이런 애정은 그저 의자가 지닌 개별 특성의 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런데 요즘 들어 신조처럼 여겨지는 사랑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서점에서 비슷한 제목의 자기 개발서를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지요. 전형적으로 이런 책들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긍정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랑의 개념을 우리 자신과의 관계에만 적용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머독에 따르면 우리는 엄밀한 의미에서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니까요. 사랑한다는 것은 자기로부터 벗어나 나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에게 관심을 갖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자기를 잊는 것, 그럼으로써 다른 누군가에게 자기 자신을 내주는 일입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스스로를 내줄 수 없습니다. 자기에게 돈을 줄 수 없는 사람이 없듯이 말입니다. 머독은 사랑이 필연적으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전제로 한다고 말합니다. 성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는 자유행위를 할 수도 있지만은 그때도 보통 상상의 타자가 있죠. 사랑은 우리에게 성적인 의미의 사랑을 포함해서 늘 우리 자신을 넘어서기를 요구합니다. 성경에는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자기 개발서에서 말하는 수단으로서의 사랑을 강조하는 예시로 쓰이는 걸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기 개발서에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행복을 얻거나 자존감을 개선해서 결국 다른 사람이 우리를 사랑하도록 만드는 수단으로 여깁니다. 그건 도구적 사랑이죠. 이런 생각은 사랑을 막교한 관계로 일종의 거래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건 분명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이 전하려는 원래 의도가 아닙니다. 자기 개발서에서 종종 사용되는 예시가 있습니다. 비행기 객실의 기압이 떨어져서 산소 마스크를 써야 하는 상황에서는 아이들을 도와주기 전에 먼저 자신부터 마스크를 쓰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사랑하기에 앞서 우리 자신을 돕고 사랑하는 말이죠. 기압이 떨어진 비행기 객실에서야 이런 지시를 따르는 게 현명하겠지만은 저는 이 비유가 사랑을 적절하게 묘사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과는 완전히 다른 무언가가 실재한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에서 사랑이 시작한다는 머독의 통찰에 일말의 진실이 있다면 말이지요. 게다가 이 산소 마스크 비유는 우리가 부딪히는 진짜 문제를 오해하게 만듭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처한 상황을 비율적으로 말하면 각자 자기 자리에 앉아 산소 마스크로 숨을 쉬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를 마음챙김이나 자기개발이라 부르지요. 하지만 정작 조종석에 조종사가 앉아 있기는 한지 또 있다 해도 모두 기절한 건 아닌지에 대해서 절대 의문을 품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개발하는 일에만 몰두하느라 우리가 속한 더 큰 구조나 그 구조의 발전 자체를 위협하는 더 큰 사회 문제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려면 머독이 말한 의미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우리 자신 외에 다른 무언가가 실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가능한 무척 어려운 깨달음이다는 문구 뒤에는 이런 구절이 이어집니다. 예술과 도덕도 사랑과 마찬가지로 현실의 발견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은 이런 현실보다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데 더 많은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자기가 느끼는 것만이 현실이라고 착각하고 있는지도 모르지요. 사랑 역시 그저 감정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 우리는 사회학자 앤서니 기든스가 순수한 관계라 부른 것을 사랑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순수한 관계란 긍정적인 감정이 나오는 동안에만 의미가 있고 그 감정이 증발하면 곧바로 의미 없어지는 것을 말하죠. 유명한 철학자 버트런드 러셀은 자서전에서 이런 일을 털어놓습니다. 1901년 어느 날 그는 밖에서 자전거를 타다가 자신이 더 이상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는 즉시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 아내에게 상황을 말한 뒤 이혼하고 싶다고 말하죠. 이것이 첫 번째 아내와의 일로 사실 그는 평생 4번이나 결혼합니다. 여기서 러셀에게 사랑은 감정과 동일시됩니다. 좋은 느낌이 사라지면 사랑도 떠나는 거지요. 논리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사랑이 단순한 좋은 감정만으로 구성되는 게 아니라면서요. 사랑이 타인과 맺는 밀접한 관계이며 따라서 설렘과 기쁨에서부터 분노와 질투에 이르기까지 온갖 감정을 모두 가지고 있는 거라면서요. 만약 그러한 사랑의 본질을 단지 순간의 느낌이나 좋은 감정으로만 여기고 있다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머독은 사랑을 말할 때 느낌이 아닌 깨달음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사랑은 특정한 감정이나 느낌만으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그렇게만 설명한다면 우리가 말하는 사랑은 너무나도 가볍고 가변적인 것이 됩니다. 사랑을 그렇게 정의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사랑을 자기애를 넘어 지속적인 관심을 다른 이에게 꾸준히 쏟는 것으로 여겨야만 합니다. 그래야 사랑이 의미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요. 머독은 왜 사랑이 무척 어려운 깨달음이라고 했을까요? 우리가 갈수록 자기 자신에게 매몰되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는 좋은 뜻을 지닌 많은 개념들, 예컨대 신뢰나 가치, 사랑 같은 말 앞에 자기라는 접두어가 붙는 유행이 있습니다. 그 결과 그 개념이 지닌 본래 의미가 파괴될 위험에 처해 있지요. 물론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을 끊임없이 쏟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전사나 성인만 그렇게 할 수 있을 테지요. 그러나 저는 하나의 이상이나 당위로서 우리가 그런 관심을 가지려고 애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이 그저 순간순간의 감정에 불과하다는 말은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광범위한 도구화 현상과도 너무 잘 연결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다른 사람은 오직 나에게 이득이 될 때에만, 긍정적인 감정을 줄 수 있을 때에만 소중하게 여겨지지요. 사랑하는 사람 역시 그저 개인적인 행복을 얻기 위한 도구가 될 테고요. 저명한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사람 사이의 관계가 각자의 경험을 강화하고 향상시키는 한에서 유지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사람은 거동도 못할 정도로 심하게 아파서 그를 하루 종일 돌봐야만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일이 더 이상 나만의 만족과 향상을 보장해 줄 수 없다면요. 머독의 메시지는 사랑이 단지 주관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 바깥에 존재하는 다른 무언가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기울이는 과정 그 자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굳이 우리 자신을 사랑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타인을 사랑하는 것이 곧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사랑은 도구화되는 순간 그 의미를 상실합니다. 사랑은 오직 이런 것입니다. 널 사랑해. 이상. 바로 미국의 록밴드 조지아 새틀라이츠의 댄 베어드가 노래한 것처럼 무조건적이죠. 우리가 도구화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고 사랑의 진짜 의미를 지키기 위해서 이 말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널 사랑해 이상 I love you period. 머독이었습니다. 내가 아닌 존재에 어떻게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 머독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백산지기였습니다.